네, 오늘은 칠월 십사일 여섯 시입니다.
월요일. 응?
여섯 시
여섯 시 출발이고요.
칠 분. 어, 그리고 십칠 도.
칠 분. 네. 그리고 여기 Coimbro에서 Mealhada라는 지역까지 가는데요. 아마 알베르게 때문에 조금 더 저희 갈 것 같고, 지도상 거리는 한 이십육 킬로미터인데 아마 조금 더 될 것 같아요. 항상 이게 키로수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
출발.
출발. 오늘은 만보 걸을 동안 계속 이런 데를 걷고 있습니다. 아, 다행히 너덜길이 아니어서 발바닥이 덜 아프긴 한데, 아, 아직 이제 산으로 올라갈 것 같긴 하지만 순탄하게 걸어오고 있습니다. 가방에 양말을 매달고 가는 정현경. 아, 어제 소주 맛있게 먹었어요?
네.
소주 값 내서 속상하지 않았어요?
아니요.
어, 행복했어요?
아, 몰라, 그것까지 행복하고 뭘. <laughs>
어, 오빠가 물어보면 잘 대답해야지.
예.
<laughs> 네, 또 힘차게 걸어보겠습니다. 네, 말굽버섯이 아주 크게 기억은 썩었고, 여 뒤에도 이렇게 나고 있고. 올라. 선인장꽃이 예쁘게 피었네요. 와, 어마어마하게 오래된 선인장들. 아, 저게 응?
괜찮아.
음. 메타세콰이어 길을 아주 호젓하게 걷고 있습니다. 날씨는 흐려서 걷기에는 아주 좋습니다. 뭐 이런 너덜길은 뭐 충분히 벌써 많이 경험했고, 어, 이제 또 쭉 내리막이라 여기 내려가면 또 카페가 보이겠죠? 그러면 거기서 커피 한잔 마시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여기 버그에 물려서 이렇게 팔이 부었어요. 어마어마하네. 아우. 저 주먹이, 주먹이 이게.
음, 오빠 팔이 지금 엄청 부었습니다. 벌레에 물렸는지 점점 붓기가 <gasps> 손가락이 이렇게, 와, 오빠 저쪽 손, 손, 손 줘봐. 손가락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.
손이 하여튼 또.
<gasps> 이렇게 붓기가 처음에는 여기서 시작했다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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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오더니 팔의 크기가 지금 달라지고 있습니다. 가까운 약국에 찾아가서 뭔가 좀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떡해, 불쌍해. 불쌍해, 많이 불쌍해. 많이 불쌍한데 지금 맥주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
음, 한 시 이십육 분 알베르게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사만 보 걸었습니다. 아, 제가 손이 많이 부었어요. 이렇게 버그에 물렸는데 이렇게 부었지? 참.